샬롬, 반갑습니다. 하나님께 예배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는 하나님을 예배 드립니다. 우리 드리는 예배가 우리의 겉과 속이, 우리의 예배 드리는 이 예배와 예배가 끝난 나머지의 삶이 온전히 하나님께 드려지는 믿음과 또 경외함에 하나님을 사랑하여 섬기는 예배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를 대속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의지하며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따라 주님께 나아가오니 주여 우리와 함께 하시고 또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인격적인 교제가 있는 참된 예배로 받아 주시옵소서. 감사 영광 주께 돌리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 본문은 예레미야서 칠 장 일 절에서 십오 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레미야서 칠 장은 뭐 정확하게는 팔 장 삼 절까지는 예레미야의 성전 설교라고 불리우는 설교입니다. 남유다의 위선적이고 거짓된 신앙을 책망하면서 왜 남유다가 멸망할 수밖에 없는지 그 이유를 성전 문에 서서 외친 설교입니다. 저는 오늘 그 중에서 일 절에서 십오 절을 한 절씩 읽고 설명하면서 하나님이 오늘 이 예레미야서를 통해서 우리에게 이르시는 그 말씀을 우리가 함께 아멘으로 받았으면 합니다. 자, 일 절 보시면요. 여호와께로부터 예레미야에게 말씀이 임하니라 이르시되. 여러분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은 그저 역사책으로 그 당시 사람들에게 국한된 말씀이 아니요, 오늘날 우리에게까지, 주님 다시 오실 그날까지 영원토록 성취될 오늘 우리를 향하여 이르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너는 여호와의 집 문에 서서 이 말을 선포하여 이르기를. 예레미야를 성전에다가 세워놓고 그 성전 입구에다가 세워놓고 여호와께 예배하러 이 문으로 들어가는 유다 사람들아, 예배드리러 들어가고 나가는 사람들에게 외치라고 하신 거예요. 뭐라고요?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오늘 제목이지요. 이 성전 설교의 목적이 무엇이냐? 이 남유다 사람들아, 하나님의 말씀 좀 들어라. 이게 성전 설교의 목적이라는 것입니다. 그럼 저도 오늘 예배드리는 모든 성도님들께 권면드립니다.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이 여러분 개인 한 사람에게 직접 이르시는 그 목소리를 들으시고 아멘 순종하시기 바랍니다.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 길과 행위를 바르게 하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로 이곳에 살게 하리라. 아멘. 여러분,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르십니다. 가장 강한 절대 주권을 가지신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너희 길, 행위 바르게 해라. 지금 예배를 드리러 올라가는 백성들에게 예배 잘 드려라 하셔야 되는데 사실은 예배 잘 드려라가 맞아요. 왜냐? 길과 행위가 우리의 삶으로 드리는 예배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말씀하셨다는 것은 남유다 사람들은 예배 행위, 의식 행위는 하였으나 그 예배와 예식, 의식을 제외한 구십구 점 구 퍼센트의 삶 속에서는 길과 행위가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과 맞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하면 내가 너희로 이곳에 살게 하리라. 남유다 사람들이 바란 것은요, 평안이었습니다.
애굽 노예 살다가 광야 사십 년 떠돌다가 남의 땅 가나안 땅에 와서 전쟁 치루다가 남아있는 족속에게 시달리다가 블레셋에, 아람에, 앗수르에, 이제는 또 바벨론에, 에돔에, 모압에, 암몬에, 아라비아에, 온갖 나라에 시달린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가장 바람하지 않는 것은 평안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은요, 외식적인 예배만 드리면 하나님이 약속하신 평안을 얻을 수 있다고 착각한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너희 길과 행위를 바르게 해야 내가 너희에게 약속한 평안을 주겠노라고 약속을 한 번 더 하시는 거기도 하고 기회를 주시는 거기도 하며, 하지만 가장 큰 것은 경고하고 계신 것입니다. 지금 길과 행위를 바르게 하지 않으면 이곳에서 살지 못하게 될 것이다. 그래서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이것이 여호와의 성전이라 여호와의 성전이라 여호와의 성전이라 하는 거짓말을 믿지 말라. 여호와의 성전이 맞는데요. 이거는 그 말씀이 아니죠. 솔로몬의 중보기도는 이런 내용이 이런 의미가 아니었습니다. 성전이 있으니까 우리는 절대로 망할 수 없다. 북이스라엘이 망한 것은 이 성전을 버리고 자기들끼리 열 지파를 뚝 잘라서 성전 없는 곳에 살았기 때문이다. 하지만 우리 남유다는 성전이 있으니까 망하지 않아. 그럼 오늘날 우리 성도들 말로 해볼까요? 너 주일 성수했으니까 망하지 않아. 십일조 드렸으니까 망하지 않아. 맞습니까? 하나님은요, 거짓말을 믿지 말라. 너희가 만일 길과 행위를 참으로 바르게 하여 이웃들 사이에 정의를 행하며, 여러분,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은요, 여러분이 살아가는 삶 속에서 정의를 행하기를 원하십니다. 왜입니까? 하나님이 정의 그 자체이시기 때문입니다. 이방인과 고아와 과부를 압제하지 아니하며, 하나님은 사랑 그 자체이시니 사랑하며 살 것을 명하십니다. 무죄한 자의 피를 이곳에서 흘리지 아니하며 또 다른 신들 뒤를 따라 화를 자초하지 아니하면.
황금우상, 사람우상, 성공우상, 명예우상 다 버리시고 길과 행위를 참으로 바르게 하여서 여러분을 온전히 하나님께 드려 영적 예배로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약속하십니다. 내가 너희를 이곳에 살게 하리니 곧 너희 조상에게 영원 무궁토록 준 땅에니라. 아멘. 제가 아까 드린 말씀을 오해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예배당이 거짓되다는 말이 아닙니다. 여러분이 지난 주일 드린 예배가 거짓되다는 말이 아닙니다. 여러분이 그저께 밤에 드린 수요 예배가 거짓되다는 말이 아닙니다. 그 예배를 바르게 함과 동시에 길과 행위를 참으로 바르게 하는 것까지가 예배라는 것입니다. 그 바른 예배가 드려질 때 하나님은 평안을 영원토록 약속하십니다. 그런데 보라, 너희가 무익한 거짓말을 의존하는도다. 너희가 도둑질하며 살인하며 간음하며 거짓 맹세하며 바알에게 분향함, 분향하며 너희가 알지 못하는 다른 신들의 신들을 따르면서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이 집에 들어와서 내 앞에 서서 말하기를 우리가 구원을 얻었나이다 하느냐. 이는 이 모든 가증한 일을 행하려 함이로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복음이니까 괜찮아요? 그게 복음이 아니니까 안 괜찮다는 겁니다. 하나님은요, 당신을 믿노라 하면 이렇게 살지 말라 하십니다. 아, 우리가 완벽하게 죄악을 통제해나라는 말씀이 아니라요. 이것은 이것이 나쁘다는 의식이 전혀 없이 내가 아무리 이렇게 해도 이렇게 살아도 도둑, 살인, 간음, 거짓, 우상숭배까지 해도 어, 주일날 예배 가서 회개하니까 괜찮아. 이거 복음 아니라는 겁니다. 여러분, 요즘 세상에서요, 기독교인들 전통적으로 여-, 얻어먹는 욕이 뭔지 아십니까? 너희 기독교인들은 죄 지을 거 다 짓고 주일날 가서 예배드리면 땡이지? 여러분, 그 말을 불신자가 지어냈을 것 같아요?
불신자가 그런 말을 어떻게 합니까? 야, 너 그렇게 살아도 돼? 그러니까, 아, 나 주일날 예배드리고 왔어. 그러니까 괜찮아. 야, 너 그래도 돼? 아, 나 주일날 교회 가서 회개하고 왔어. 그러니까 괜찮아. 하나님은 사랑이셔. 하나님은 날 사랑하셔서 내가 사과하면, 내가 잘못했다고 회개하고 용서를 구하면 주님은 용서하시는 분이시거든. 여러분, 이게요, 이천육백 년 전에도 그런 자들은 있었고 주님은 그것을 가증하다고 하십니다. 주님이 가증하다고 하십니다. 주님이 그것을 거짓되다고 하십니다. 그것은 예배가 아닙니다. 그래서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이 집이 너희 눈에는 도둑의 소굴로 보이느냐? 보라, 나 곧 내가 그것을 보았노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러분, 여러분들이 그렇게 하고 돌아다니시면요, 여러분 몸이 성전이라는 거 아시지요? 불신자들에게 세상 앞에서 하나님의 성전이 도둑의 소굴로 소문나게 될 것입니다. 너희는 내가 처음으로 내 이름을 둔 처소 실로에 가서 내 백성 이스라엘의 악에 대하여 내가 어떻게 행하였는지를 보라. 무슨 말입니까? 엘리 제사장 때 실로에 있던 그 중앙성소가 파괴되었던 거 기억나시죠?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제 너희가 그 모든 일을 행하였으며 내가 너희에게 말하되 새벽부터 부지런히 말하여도 듣지 아니하였고 너희를 불러도 대답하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므로 실로의 행함같이 너희가 신뢰하는 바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이 집 곧 너희와 너희 조상들에게 준 이곳에 행하겠고 내가 너희 모든 형제 곧 에브라임 온 자손을 쫓아낸 것 같이 내 앞에서 너희를 쫓아내리라 하셨다 할지니라. 실로 중앙성소도 내가 죄악 때문에 파괴했다. 이스라엘 죄악 때문에 내가 앗수르에 팔았다. 너희일까 보냐? 이 성전일까 보냐? 주님이 바라시는 것은 무엇입니까? 너희 길과 행위를 바르게 하라. 이 말은 행위로 구원받아라. 너희의 행위로 의로움을 획득해라. 그 말이 아니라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죄 사함 받았다면 죄악으로 돌아가지 마라.
정말 너희 입으로 예수님을 나의 주라 시인했다면 그 주를 모신 삶은 구십구 점 구 퍼센트의 삶 속에서 너희를 주인 삼아 살다가 영 점 영일 퍼센트에서 예배 행위만 하는 것이 아니라 너희의 모든 삶 가운데 나를 주라 섬기며 나와 동행하라. 아멘. 여러분, 오늘 이 예배를 드리시며 예배를 마친 여러분들이 주무실 때까지의 삶이 예배로 하나님께 드려지시기를, 여러분의 모든 삶 가운데 예수님께서 주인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권면드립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오늘 영적 예배로 우리의 모든 삶을 하나님께 드리는 모든 예배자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감사합니다. 샬롬.